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잖아요. 그죠? 하나님 아버지가 지은 이 곳에 우리가 왔잖아요. 오늘은 여기가 우리 집이야. 따라합시다. 오늘은 여기가 우리 집이다. 아멘. 어, 그런 마음으로 평안하게, 그죠? 여기는 아버지 집이니까, 그죠? 태초에 하나님의 세상을 창조하시니라. 그죠? 하나님은 교회만 지으신 것이 아니라 이 바다도 지으시고, 그죠? 이 모래도 지으시고 백사장도 지으시고 하나님 다 지으셨는데 그동안은요 성전 하나님의 집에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죠? 가정 하나님의 집에서 우리가 살았어요. 오늘은요 이 바다, 이 모래사장 하나님의 집에 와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먹으며 여기서 우리가 하루를 즐기는 거예요. 그죠? 말 돼요, 안 돼요? 이 정도면 설교 끝나도 되죠? 네. 하나님이 지으신, 예, 하나님의 지으신 집에 우리가 오늘 여기서 즐기는 거예요. 행복하고 즐겁.